안녕하세요. 나딕게임즈 아이피 개발팀에서 오디오무비 작업을 전담하고 있는 곽도영입니다. 어, 이번 오디오 무비는 이전과는 달리 조금 담백한 분위기로 제작을 들어가게 됐는데요. 웃고 떠들면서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검은 양 팀은 어떤 모습인가를 보여드리는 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넥슨 영상팀의 임지원입니다. 이번 작업에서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은 핸드폰의 회식 사진을 보는 세하와 유리의 대화 씬입니다. 결전을 앞두고 이동하고 있는 아이들의 분위기를 음악과 함께 잘 살려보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오디오 무비 테마곡 제작에 참여하게 된 이종혁입니다. 오디오 무비의 스토리와 컨셉 기획서를 바탕으로 다양한 비지엠 제작뿐만 아니라 생생한 연출을 위한 고기를 굽는 소리, 걸음소리 등의 효과음도 만들고 있습니다. 검은 양 팀만의 테마곡을 처음 선사해드리는 만큼 검은 양 팀의 색깔을 녹여낼 수 있도록 고도의 신경을 써서 제작하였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근데요, 냉면 시켜도 돼요?
안녕하세요. 클로저스에서 서유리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성우 박선영입니다. 드디어 유리가 고대한 순간 검은 양팀 고기 회식을 하게 됐습니다. 짠짜자짠! 즐거운 검은 양팀의 일상 이야기와 유리의 먹방을 처음으로 다룬 만큼 재미있게 녹음에 참여한 것 같아요.
나도 고기 먹을 때는 게임기 안 켜거든?
야, 이, 이거, 이거 덜 익은 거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이세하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성우 이경태입니다. 이번엔 슬비랑 게임기 때문에 투닥거리고 즐거워하는 여느 또래와 다름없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뭐 그런 중점을 두었는데요. 어, 오디오 무비 컨셉 자체가 평화롭고 즐겁기 때문에 세하의 감정, 네, 감정과 매치가 잘 돼서 집중해서 연기할 수 있었습니다.
이세하, 채소 좀 먹어.
자, 얘들아, 많이 먹어라. 그래 그래. <laughs> 어서 먹어.
저 냉면 시켜도 되나요?
얘들아, 그, 그런데 우리 너무 많이 먹고 있는 거 아니야?
검은 양 오디오 무비는 잘 감상하셨나요?
오랜만에 검은 양 캐릭터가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앞으로도 클로저스 게임에서 계속 만나뵐게요.
클로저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특히 김희정 많이 사랑해주세요.